네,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신성우 목사입니다. 연회 참석 중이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오늘부터 우리가 요한1서 말씀 봅니다. 1장 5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서 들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요 하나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자기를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일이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합니다.
네, 연회 잘 참석하고 있습니다. 오늘쯤 되니까 벌써 막 피곤해서 졸게 되더라고요. 이윤성 집사님도 많이 조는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보는 말씀은 요한1서 말씀입니다. 요한1서, 사도 요한이 기록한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 요한계시록 전에 있는 책이죠. 요한1서가 말하고 있는 메시지는 이겁니다. 생명의 말씀 되신, 빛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오라. 그래서 요한 1, 2, 3서를 사랑의 편지라고도 합니다. 러브레터라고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빛을 주셨습니다. 예수님 없이 우리는 어두움 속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요한 서신이 말하고 있는 아주 분명한 우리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빛으로 초대하여 주셨습니다. 이번 연회의 주제가 Rise Up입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라는 주제로 우리 한미연회 첫 연회가 진행 중에 있는데 이 연회 참석하면서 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연회를 통해서 이렇게 은혜를 받은 것이 저도 처음이거든요. 연회하면 많이 회의를 한다거나 미팅이 많이 잡혀 있다거나, 물론 이번에도 많은 결의사항들이 있었습니다. 보고사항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빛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사역들이 빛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들이었다라는 것을 경험하니까 한순간 한순간이 너무 큰 감동이고 기쁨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불러주신, 우리를 빛 가운데 초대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 가운데로 불러주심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라도, 근심 속에 있을 때라도, 고통 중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빛으로 불러주시고 모든 순간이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하게 되는 순간으로 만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순간으로 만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빛 가운데 우리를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빛 가운데서 날마다 은혜를 발견하고 주님의 능력을 발견하고 주의 사랑을 발견하는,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